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마초방송입니다. 오랜만에 또, 네, 오랜만에 지금 만발의 정원에서 첫 번째, 네, 경기를 시작을 하게 됐네요. 정말 오랜만에 두 달 만에 연승전이야. 두 달 만에 질이. 자, 여러분들 마인드 PC가 후원하는 MC마초 스타2 군단의 심장 지갑 리그가 아닙니다. 마스터 연승전입니다. 지갑은 증발했어요. 지갑은 네, 두 달 전을 끝으로 이미 환류를 당한 지 오래고, 네, 자, 바로 전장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인드 PC가 후원하는 마초방송 스타2 군단의 심장 연승전 가시죠. 자, 지금 메카클랜에 있는 바코드 테란이 저기 포로로카 포로로카 성인이라는 그 프로토스 기억하십니까? 네, 그 선수인데 지금 종변을 했어요. 테란으로 바뀌었고, 저쪽에 이제 얼라이브 클랜의 클랜 마스터죠. 사무엘 선수 프로토스 출전합니다. 자, 경기 시작. 예, 경기 시작 짐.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왜 완벽하게 안 사라지지? 잠깐만요. 150, 150. 아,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일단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오랜만에 스타크래프트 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했고요. 네, 보이시는 7시 쪽 주황 색깔 프로토스입니다. 네, 얼라이브 사무엘. 네, 프로토스가 되겠고, 자, 그에 맞서는 1시 쪽에 빨간 색깔 테란이죠. 네, 바코드 아이디를 쓰고 있는 메카클랜. 야, 이 메카클랜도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이거. 자, 메카클랜의 바코드. 자, 포로로카 성인 프로토스죠. 네, 근데 이게 지금 종변을 했어요. 테란으로. 포로로카 테란입니다. 한 몇 년 만에 종변을 하신 것 같아요. 원래 프로토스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아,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네, 플레이 XP 안 하면은 스타투 커뮤니티 어디로 감? ALLWEBTV 있잖아, ALLWEBTV. 만들어놨는데 오지도 않아 이거. 왜 이러지? 깔끔하게 완전 스타크래프트 전문 사이트처럼 만들어놨는데? 이상한 일이에요, 그쵸? ALLWEBTV.co.kr. 거기로 오면 되잖아. 예, 주소 알려줄게요. allwebtv.co.kr. 오케이? 네. ALLWEBTV 스타크래프트 전문가 이걸 모르면서 스타크래프트를 한다고 하는 건, 야, 이거는 뭐, 그거는 딱 모텔도 안 가봤는데 여자로 잡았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아, 뭐 잘 수 있지만, 좀 수위 조절을 좀 적당하게 하겠습니다. 자, 일단 네, 입구 쪽에 병영 완성되면서 네, 사신 한 마리 뽑아주고 있는 포로로카 테란이고요.
자, 이러면서 7시 쪽에 네, 관문. 네, 일단 탐사정을 뽑아내고 있는 사무엘 토스입니다. 그쵸? 자, 이 보면은 지금 안쪽에 광전사. 네, 프로토스랑 테란과 양쪽 다 지금 보니까 뭐 크게 그 두 달 전과 경기 양상이 바뀐 것 같진 않아요. 테란은 사신을 뽑으면서 뭐 앞마당 사령부를 가져갈 수 있겠고, 프로토스는 일단 생각보다는 빠른 네, 연결체가 올라가네요. 저는 한 그래도 일단 인공제소까지 완성시키고, 예, 뭐 관문 하나쯤 더 늘리면서 투관문 찌르면서 앞마당 가져간다든지 뭐 그런 플레이가 네, 제가 스타크래프트 할 때까지만 해도 많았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사신 한 마리 도착했고요. 네, 모선핵이 이어서 나왔습니다. 일꾼 한 마리 못 잡고 빠지고요. 자, 이렇게 지금 일단 사신 목숨 부지가 중요한 상황이죠. 네, 탐사 정도 적진으로 정찰을 한 번 더 들어가 보는데, 자, 안쪽에서는 해병 두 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일단 여기 시청자분들 여기 오늘 마초 방송은 스타크래프트 2 생방으로 진행을 합니다. 예, 참고하시고, 뭐 이번 주는 스타2 한번 해보자. 나도 오랜만에 스타크래프트가 오늘 갑자기 땡겨가지고 생방송 키기 직전에 스튜디오 사장님한테 형님 오늘 스타2 한번 하면 어떻겠습니까 형님 하니까 형님이 그래 해라 마 이래갖고 알겠습니다 형님 한 다음에 킨 건데, 갑자기 땡기더라고. 중계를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되니까 사람이 이게 하고 싶은 개소리가 있는데, 나는 중계를 통해서 여러분들 뭐 마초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MC마초 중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유익한 멋진 경기력을 내 중계를 덮어서 더 멋진 경기로 만드는 그런 식의 중계가 아니라, 나는 중계를 키면은 일단 내 게임 보면서 개소리 많이 하잖아요, 그쵸? 예, 그 개소리가 오늘 너무 하고 싶었어. 그래가지고 네, 어쩔 수 없게 이렇게 여러분들과 오늘 스타크래프트 방송 중계 방송으로 진행을 하고요. 자, 그리고 뭐야 저기 네, 스폰서가 생겨서 했나봄. 아, 이 스폰서는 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시작하고 있을 때 받은 거야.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할 때. 자, 일단 안쪽에 네, 건설 로봇 뽑아내면서 보급고까지 추가하고 있는 네, 포로로카 테란이고요. 자, 앞마당 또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프로토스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뭐 앞마당 활성화 정도로만 봤을 때 프로토스가 좀 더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안쪽에 테크 트리, 관문과 로봇공학 시설. 자, 이후에도 뭐 산바리텍 우주관문은 아니고, 자, 일단은 네, 관측선부터 한 마리 뽑아주면서 상대방 테란의 체제를 맞춰가겠다는 생각에 네, 프로토스 사무엘 선수고요. 자, 일단 관문 3개, 네, 수정탑도 올라갔습니다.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에 가스 2개 추가로 가져가고 있는 사무엘이고요. 자, 뭐 MC 마초답게 내가 작게 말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작게 말할게요. 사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해봤는데 존나 재미없어. 한 달 정도 했는데 존나 질림 지금. 그래가지고 예, 좀 스타크래프트 좀 하다가 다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하려고. 네, 그래서 오늘 스타투 방송 킨 거예요. 자, 일단 안쪽에 <laughs> 네, 화염차 뽑아내고 있는 예, 바코드 테란이고요. 네. <laughs> 이거 언제 들어갔어? 아, 채팅창보다 또 못 봄. 자, 지뢰 터지죠. 네, 관측선도 있기 때문에 큰 피해는 입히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원적 손해는 네, 테란, 네, 메카클랜의 바코드 테란이 훨씬 더 많이 받고요. 자, 이러면서 안쪽에 바로 광자포 마성에 맞춰 관측선잼. 자, 이러면서 일단 네, 테란 한번 보면은 네, 체제 자체는 네, 메카닉입니다. bionic으로 한번 찌르고 난 다음에 그 기회를 잡아 메카닉 체제로 지금 넘어가고 있죠. 투군수 공장까지 올라가면서 사령부 추가되고 있는 네, 바코드 테란, 네, 메카클랜의 테란이고요. 밴시 한 마리 서비스. 은폐 밴시 아닙니다. 은폐 밴시 아니란 얘기는 네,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 이거. 네, 어차피 이제 맞이할 준비 돼 있죠. 네, 우리 사무엘 선수가 어서 와, 들어와 들어와 이러면서 네, 뭐 밴시의 어우, 야, 반응 속도가 늦는데 좀? 네. 자, 이러면서 또 관측선 못 잡았다 지금. 아, 미치겠네요. 예. 자, 앞마당 쪽에는 화염차가 또 들어가서 난리 댄스 브루스를 쳤지만 네, 잡은 일꾼 숫자 7마리 그렇게 많이 잡지 못했어요. 밴시 다시 본진으로 돌아가고요. 네, 밴시 다시 본진으로 돌아가고. 자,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제 프로토스, 네, 테란 같은 경우에는 프로토스 상대로 초반에 견제할 수 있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큰 견제를 보지 못했잖아요. 일단 이 그 바코드 테란 같은 경우에는 네, 그 프로토스에게 견제를 들어갔을 때 이득을 취해야 그나마 후반 가면서 점점 좀 맞춰지는 추세를 보인다고 한다면, 지금 사무엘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을 거 웬만큼 다 막았고 공격만 들어가면 돼요. 네, 공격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자, 테란이 인구수에서도 밀리고 있고요. 자, 이 한타 병력 모인 거, 파수기, 거신, 추적자, 이후 테크 트리가 자, 전멸 추적자의 01업까지. 공업이라는 얘기는 경기 길게 안 보겠다는 얘기인 것 같죠?
자, 보통 테란이 병력들이 전부 레인지 유닛, 원거리 공격 유닛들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부터 두들겨 쳐맞아야 되는 게 짜증나는 프로토스들은 뭘 해요? 방업을 하는데, 야, 방업이 아니라 지금은 네, 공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거예요. 프로토스, 아니 상대방 테란이 병력이 갖춰지고 강력해지기 전에 먼저 공업을 해서 강력해진 프로토스 병력들의 데미지로 쓸어버리겠다. 네, 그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공성전차에 네, T3 군수공장 탱크 계속 나오고 있는 네, 포로로카 테란이고요. 자, 이러면서 뭐 토르가 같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아직까지 탱크에다가 메카닉 공방업 해주면서 네, 지금 계속해서 네, 탱크를 뽑아내고 있는 네, 포로로카 테란. 바이킹도 함께 섞어주고요. 자, 파이엄차 두 마리 들어가서 파이엄차 두 마리, 네, 일꾼 한 마리 자르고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서 뭐 레어라는 시청자분이 메카닉 불멸이랑 폭풍함 공허 같은 거 나오면 노답 아님? 그러니까 토르의 불멸 프로토콜이나 공허, 폭풍함 공허? 폭풍함 공허는 뭐야? 아, 메카닉, 테란의 메카닉이 불멸자나 폭풍함 공허 이런 거가 조합이 되면 노답 아니냐고? 에이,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 그리고 폭풍함 같은 경우에는 좀 답이 없는 것 같긴 해. 쌓이면. 대신 쌓이면이야, 쌓이면. 똑같잖아, 그쵸? 그러니까 테란은 지금도 프로토스가 뭘 준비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상 지금 자원력에서 기본 병력 충실하면서 폭풍함을 쏟아내기는 어렵거든요, 프로토스가. 자, 거신과 불멸자 4기고요. 자, 내 생각에 테란은 진짜 테란 조금 더 괜찮게 해주고 싶다. 블리자드가 네, 자비를 베풀어서 네, 내가 테란을 강하게 해주겠노라 이렇게 하면은 할 거 딱 하나 있다. 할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락다운. 테란 락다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 이게 옛날에도 그랬지만 스타크래프트 1에서 고스트가 락다운 쓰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잖아요. 뒤지잖아, 그죠? 완전 멋있거든. 하면서 락다운 예스잼. 자, 일단 네, 좀 싸웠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타이밍에 지금 아직까지 싸움이 일어나지 않고 있고요. 의료선. 자, 화염 기가병이 빠져나갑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들어온 화염 기가병이에요. 네. 자, 하면서 너 불편하다라는 시청자분이 마초야 스타2로 오랜만에 본다.
여기 아주 그냥 내가 딴 게임 한다고 떠나갔던 배신자들 다 들어오는구만. 어? 반갑다. 씨발 보고 싶었다. 이 배신자들 말이야. 어? 평생 마초방송 함께 할 것처럼 말해놓고 말이야. 어? 야. 아, 이러면서 5시 쪽까지 멀티 가져가고 있는 사무엘 토스고요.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의 어떤 시청자분은 닉네임이 삼위일체, 삼위일체 트리니티 포트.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하나다. 뭐, 아, 그래, 삼위일체 좋죠. 자, 이러면서 안쪽, 이건 아니. <laughs> 아이, 프로로카 다시 프로토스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이, 왜 테란한데 지금? 이 선수 원래 중종이 프로토스거든요. 예. 자, 입구 쪽에 사령부 벙커 두 개가 올라가고 있고요. 자, 시청자분들 오랜만에 MC마초 보는데 MC마초 살 빠진 것 같아요? 찐 것 같아요? 에? 에? 그대로예요? 찐 것 같아요. 당연히 불었지. 왜 이렇게 시청자 의견이 갈려? 빠진 듯, 빠진 것 같음, 부른 듯, 찐 것 같음, 뭐 막 쪘어, 쪘어, 쪘어. 한 5kg 쪘어, 5kg. 스타트 안 하네. 두 달 사이에 그냥, 어? 두 달 사이에 뭐 왜 쪘지? 왜 쪘을까? 알 수가 없네요, 그쵸? 자, 일단 지금 양쪽 아직까지 경기 시간 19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한타 교전 없이 멀티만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테란도 멀티가 좀 늘어나줘야 되는데 어쨌든 이 상황에서의 프로토스가 네, 테란을 시험하려 들려고 하죠. 네, 프로토스가 지금 여기서 네, 암흑성소를 올리면서 암흑기사 운용을 할 거고, 테란은 점점 늘어나는 멀티 전부를 완벽하게 수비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아, 그러면서 네, 아프리카의 SHS9212라는 시청자분이 괜찮아, 형은 전역한 지 3달째인데 15kg 쪘음. 야, 이 씹새끼야. 전역한 새끼가 나보다 나이가 많진 않을 텐데 형? 어? 이 새끼 이제 군대 다시 가야겠네 이거.
전역한 지 3달인데 나보다 나이가 많진 않을 텐데 형이라고. 에? 말 뻔세 보소 저거. 자, 이러면서 일단 네, 추적자, 불멸자, 집정관, 오, 거신 한 마리 서비스로 붙이면서 고위기사까지 깔끔한 조합으로. 자, 한타 교전 눈치를 좀 살짝 보고 있죠, 양쪽이. 자, 큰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큰 화면 wide full HD. 야, 근데 진짜 방송 화질이 왜 이렇게 씹창이 났지? 뭔가 좀 안 좋아, 그쵸? 방송 화질이 좀 안 좋은 것 같긴 해 지금. 자, 많아요 지금 병력 많아요. 불멸자 숫자도 어마어마하고요. 자, 탱크, 하지만 탱크가 엄청나게 많으면 불멸자도 녹아내리는 경우가 있긴 한데 보겠습니다. 지금 프로토스 싸우는 진영 너무 잘못 잡아서 EMP 맞고 불멸자 그냥 다 씹창 났어요 지금. 자, 볼까요? 자, 불멸자. 자, 버텨내야 됩니다 지금 이거. 자, 뒤통수에 네, 미사일을 날리고 있는 추적자와 불멸자. 일단 네, 사무엘 선수 급한 대로 지금 수정탑에서 추적자만 바로 추가해서 한 번 더 나머지 병력들을 좀 정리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뭐 일단 네, 유령의 EMP도 네, 지대로 들어갔지만 여기서 이제 추가 메카닉 병력 계속 충원되지 않겠습니까? 뒤쪽에 네, 유령 계속 유령과 탱크만 미친듯이 뽑아주고 있는 네, 포로로카 테란이고요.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가 스타2를 이러니까 밑에 있는 시청자분이 마초 미쳤음 이러니까 아, 네, 스타2를 하면 미친 거구만. 아주 그냥 스타1 만지면은 금치산자 만드시겠네. 자, 들어갑니다. 광전사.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여러분들한테 난 이제부터 스타크래프트 2를 하지 않겠습니다, 접을 거예요 라고 직접적으로 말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다른 게임 좀 해본다 그랬지. 예. 자, 일단 카메라 좀 잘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안쪽에 지금 광전사 견제까지 들어가면서 테란 병력 진출한 걸 빌미로 네, 광전사 견제 들어가면서 너랑은 안 싸워줄 거야. 일단 우리 광전사들 이득 좀 보고 그 다음에 싸워줄게. 뭐 이런 거죠 지금. 네, 우리 광전사들 이득 좀 보고 그 다음에 싸워줄게. 그 다음에 애프터 슈밤 들어갑니다. 광전사까지 밀고 들어가는데 네, 폭풍 한 마리 잘렸고요. 네, 근데 테란이 싸우면 이겼는데 폭풍함을 걷어낼 방법이 없습니다 당장. 그죠? 자, 폭풍함을 걷어낼 만한 그런 방법이 모선의 네, 시간 광자가 충전 어디 갔나요 지금? 설마 프로토스가 지는 거야? 자원 3300 남기고 지면은 거의 마스터 선수가 자원 3300을 남기고 게임을 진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신도림에서 빨가벗고 빤스도 안 입고 빨가벗고 춤추는 것과 비슷하다고 봐야죠. 신도림 러시아워 타임에 뭐 그 정도?
예. 존나 쪽팔린 일이야. 아, 탱크가 자리를 잡았는데 임즈 모드가 될 것 같아요. 탱크가! 이란 뭐야? 거기서 왜 임즈 모드가 왜 시즈 모드가 왜 들어갔지? 이상하네요 이거. 네, 게임 안에 요래저래 이렇게 재밌는 모드가 재밌는 그런 상황이 막 벌어지고 있어요 지금. 자, 광전사가 다시 한 번 더 견제를 들어간 건 아니고 아까 그 광전사인 것 같죠? 네, 토르로 막아냈고요. 자, 바로 밀고 올라옵니다. 북진하고 있는 사무엘. 아, 여러분들 화질이 좀 안 좋은가 지금? 화질 안 좋잼? 잠깐만, 화질을 좀 좋게 만들어 볼까요? 네, 내가 봐도 화질이 좀 별로네. 나도 왜 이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걸 내가 알면 이렇게 만들었겠냐, 이 바보야. 그죠? 자, 한 번만, 네, 화질 한번 좋아져라, 얍! 화질아, 좋아져라, 얍! 좋아진 것 같지, 화질? 화질 좋아진 것 같은데? 자, 밀고 올라가는 프로토스입니다. 광전사와, 자, 폭풍함! 자, 다수의 병력으로 들어가고요. 오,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쭉쭉쭉. 자, 순식간에 토르까지 끊어냈습니다. 자, 토르 토르 한 마리 살려나가고, 네, 결국엔 제거. 아, 프로토스의 강력한 한방. 자, 실컷 테란한테 들어와, 들어와봐, 들어와봐 이러다가, 네, 어느 정도 들어와 해준 다음에 이제 예의상 들어와만 해준 다음에 바로 그냥 제압을 하고 있는, 네, 사무엘 토스고요. 순식간에 경기를 가져갑니다. 얼라이브 사무엘 1kill. 자, 여러분들 위쪽에 자막 안 바꿨다고 왜 말 안 해주셨어요? 네, 위쪽에 자막을 안 바꿨네요. 씹어먹을 거. <laughs> 1세트였는데. 네. 자, 경기 마무리 됐습니다. 얼마만에 연승전이니? 자, 6월 오늘이 17일 01 경기. 그러니까 노란곰돌이 선수는 요즘 뭐하나? 네, 얼굴 볼 수가 없네요. 그쵸? 자, 방금 판이 네, 사무엘 프로토스와 포로로카 테란이었죠. 네, 테란의 경기였고요. 자, 바로 다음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MC마초 ALLWEBTV 스튜디오에서 진행되고 있는 마스터 연승전. Thank you so much.